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복된교회 복음선교교회도 주일 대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 말씀으로 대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여기 부분 이어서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어부에게는 물고기가 필요하잖아요. 물고기를 낚는 건데 예수님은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버립니다. 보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을 따라가 버리면 사람을 낚는 어부로 바꿔져 버린 것이죠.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믿으면서 주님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걸 주의 종이라고 하지요. 그러면은 누구를 낚는 것입니까? 사람을 낚는 거예요. 좀 말씀이 좀 이상한가요? 사람을 어떻게 낚시질같이 이렇게 낚는 것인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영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의 복음을 전도하는 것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어느 학자가요, 이렇게 아름답게 또 써놔서 제가 항상 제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대화할 때 제일 처음에 선지서가 됐던 무슨 율법서가 됐던 뭐랄까 지혜서가 됐던 간에 제일 처음에는 이렇게 먼저 바탕을 까는 그런 작업을 제가 먼저 했었죠. 왜냐하면 서로 대화하기 위해서. 성령은 영이시죠. 근데 성령이 비둘기같이, 비둘기는 성령의 상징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나타나실 때는 인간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어떤 형태를 취한다. 그 중에서 비둘기는 적합한 형상이다. 사람들이 비둘기를 봤을 때 평화와 순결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기도 하다. 아까 제가 오늘 본 말씀 읽기 전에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 이전에 곧 물에서 올라오시기 세례 요한한테 예수님의 세례를 받는 장면이에요. 올라오셔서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누가 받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내려온 게 예수님이 직접 하나님의 성령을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하나님 말씀이 있죠. 자기 성자, 자유 있죠. 성령 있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세례 동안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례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나려거든 세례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완성되는 거예요. 세례는 믿음으로 예수를 믿고 고백 후에 받잖아요. 세례는. 그죠? 믿음이 없는 자에게 세례를 주는 거 아니에요. 영유아금은 세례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반문하는 분도 있을 수가 있는데, 부모의 아들을 향한, 딸을 향한 대신 자기 고백이죠. 자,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사복음서 중 마가복음은 예수의 생애를 가장 간결하고도 생동감 있게 기술하면서 희생과 섬김의 자세를 일관하셨던 종된 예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마태는 왕, 마가는 종, 인자는 누가 복음, 그다음에 요한복음은 신, 이렇게 해석하면 아주 그 역할론적으로 아주 그냥 분석이 잘 된 것입니다. 본서의 시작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곧 메시아 예수의 선구자인 세례 요한의 사역으로 그 막을 연다. 이어 공생애 준비로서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는다. 이후 예수의 갈릴리 전도 사역과 함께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이 소개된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이죠. 그리고 예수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문둥병자를 비롯한 많은 병자를 고치유하시죠. 병자와 죄인의 친구로서 예수의 모습이 계속 묘사된다. 마가복음 2장에서 보면요, 중풍병자를 치유하신 사건인데 사람들은 현실적인 병 문제를 해결받고자 원했지만은 예수님은 본질적인 죄의 문제까지도 해결하신다. 더 깊이 우리의 육신적인 것만 치료가 아니라 정신적인 것, 생각, 영적인 것도 치료받는 것을 이렇게 하나님 원하신다, 하나님 아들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에 17절 말씀 두 번은 레위의 소명이 나타나는데 이를 통해 죄인의 친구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 레위는 세리나 이렇게 말씀하세요. 죄인으로 취급을 했어요. 아주 그냥 그 천대하면서 멸시했어요. 그런데 그분의 친구로, 죄인의 친구로 다가서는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또 금식 논쟁, 그 다음에 안식일 논쟁, 마가복음 2장에 걸쳐 있죠. 이런 논쟁을 통해 예수님은 율법의 참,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논쟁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참뜻, 즉 율법의 참뜻, 사랑의 참뜻을 가르치려는 뜻이에요. 세상에는 논쟁을 할 때 무너뜨리려는 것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그 논쟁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 율법을 깨우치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멋진 우리 주님이십니까? 우리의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그러신 분이에요. 마가가 기록한 복음서는 예수님의 행위에다 중점을 둔다. 그러니까 종은 행위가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 주인을 섬기려면. 그래서 마가는 세례받으신 예수님이 사탄과 싸우는 장면을 곧장 묘사한다. 이어서 악한 영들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생생한 이적의 현장을 묘사했다. 어떻게 해서 예수님은 이런 놀라운 이적을 행하셨는가? 예수님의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진정 예수님은 이 땅의 죄악과 악령과 질병을 정복하러 오신 메시아셨다. 메시아 예수님이셨다는 것을 어느 학자는 아름답게 증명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 물고기를 잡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바다로 가야 되죠. 물이 많은 곳인데 깊은 데로 들어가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럼 배를 타야 되잖아요. 배는 바로 구원의 방주는 것 같아. 그런 돌아 완전한 피난처도 되지만은 그런 어떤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수단과 도구가 되잖아요. 여러분, 교회로 와는 거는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배우고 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나가고 이런, 그러니까 어떤 분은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우체국이 있잖아요. 우체국. 천국의 우체국 같은 곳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세운 주 예수 그리스도 머리가 되신 교회가 바로 교회가 이 지상에 있는데 하늘의 우체통 같은 것이죠. 천국 지상에 있어서 하늘이 전파할 수 있는 것, 전달할 수 있는 것, 편지 여러분 받을 수 있으면 얼마나 기뻐 행복합니까? 이 복음의 편지들을 많이 보내야 돼요. 여기 보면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오이코스 방법도 있고 알파코스도 있고 막 그런다고 그래요. 뭐 이슬비 전도도 있고 뭐 수없이 많은 전도법이 있다고 그래요. 뭐 감자, 옛날에는 감자 쿡쿡 찌개갖고 감자 전도법도 있고요. 다 그것이 옳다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 가지 방법적인 것이 있다는 것인데, 뭐 거리전도, 뭐 화가원 호고전도, 뭐 SNS 전도. 저는 SNS 선교 동원가 26년 차입니다. 제가.
페북 예수선교회도 만들어가지고 예전에 720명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SNS 페이스북에서 활동했던, 지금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활동을 합니다만은 그분들이 전부 다 알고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지금도 계속해서 왕성하게 활동하신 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늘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도하는 방법, 낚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는요, 이양호박사선행 TV 여기 유튜브 여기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유튜브와 함께 또한 하나님의 형상 네이버 블로그가 있어요. 또한 페이스북이 있어요. 페이스북에서는 주로 많이 활동을 하는 편인데요. 제 생각을 많이 올립니다. 제 생각이 아니라 제가 기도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그게 나타난 것이라고 제가 그렇게 해야 겸손하겠지요. 그 선교적인 이야기를 또한 선교 신학적인 이야기를 생각했던 것 또한 현실적으로 그 활동하면서 고민과 또한 그런 것들이지만은 주로 SNS 선도 전도법에 대해서 제가 연구한 것을 스스로 많이 올리기도 합니다. 그게 낚시법이에요. 그게 낚시법. 그리고 선교문학회나 이렇게 해서 세계 선교문학회로 또 제가 또 회장으로 있기 때문에 수가 많냐 그것도 아니에요. 소수예요. 일반적인 방법은 전도적인 그런 것을 갖다가 일반적 문학적인 것이 있잖아요. 그것은 문학적인 수단이에요. 뭐 시, 소설, 수필 그것도 구분적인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오직 그것을 좌우진영을 돌파하거나 또한 그것을 갖다 깨뜨리고 오히려 더 전진시킬 수 있는 방법은 또한 복음 통일 문학이고 선교 문학이라는 것, 생명과 구원의 문학이라는 것을 제가 깨달은 이후로 계속해서 그것을 이끌어 나가고 있어요. 제가 선교문학, 즉 말해서 청교도 문학작품 선교 활용 가능성으로 학위를 땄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그걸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은 문학이 너무나 방치되어 있어요. 이단에게 뺏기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그걸 가지고 뭐 비유를 이야기한다, 뭐한다 해가지고요, 얼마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현혹돼가 있습니까? 근데 정통교회가 그걸 해야 되는데 정통교회가 못하고 밀려나 있기 때문에 이단들이 파고든 거예요. 우리가 그거를 바로 세우지 않으면 누가 세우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단에 빠져도 되겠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것을 널리 널리 연구하고 활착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단한테는 그걸 절대로 공개해 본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친구만 보기로 해가지고 그렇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겠지만은, 물론 그 친구 중에 또 이단 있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요, 그들도 예수 믿게 되길 바랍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했으니까 바다가 생각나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가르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을 가르치는데, 여러분 잘 아는 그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가 있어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은요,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이 바다를 이렇게 걸어서 오라가니까 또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유령이라고도 무서워가지고 말이죠, 덜덜 떨고 있을 때 예수님께 안심하라 내니 걸어오라 했는데, 걸어가기는 걸어갔는데 중간에 가냐 환경과 모든 걸 보고 그냥 그게 의심해갖고 빠졌다는 거야. 예수님이 증명을 합니다. 왜 의심했느냐, 믿음이 왜 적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요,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이 전과 그 부활 후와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저는 신비적 기적이라고 표현하고 후는 기적적 신비, 이렇게 한번 표현해 봤어요. 전에는 왜 신비적 기적이냐? 예수님께 직접 12 제자하고 함께 인간적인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기 사건 가운데요, 그렇게 활동을 온 유대를 다니면서 이렇게 활동을 하셨잖아요. 그 팔레스틴이라는 그 지역이 말이죠, 아주 아주 그냥 깔끔하고 아주 그 비옥한 곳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거기가. 그걸 갖다 다니면서 그 척박한 곳을 다니면서 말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칠 때 그래 바로 신비적 기적을 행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이제 물이 나왔으니까, 바다, 그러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나왔으니까 베드로를 가르칠 때에 베드로를 먼저 여기서 불렀다고 했잖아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걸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어부를 갖다가 사람을 낚는 어부를 만들 때는 그에 따른 교육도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는 신비적 기적을 베푸셨는데, 약간 말씀했잖아요. 물에 빠져 들어갈 때 나니 안심만 하면서 걸어온 것 모든 사건들 이야기를 하면서요, 믿음이 적는가 또한 믿음이 적는 베드로의 적은 것에 대한 책망과 함께 베드로에게 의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다 말씀해요. 의심해서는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저희들은 우리 복음 선교교는 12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데요. 전에도 한 번 했어요. 근데 한번 이렇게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했으니까 1부에서 10부 예배 3650 영상이라고 합니다. 예배 영상이라고 하는데 매일 365 감사 예배 영상입니다.
매일 10부 예배 영성입니다. 두 번째는 12명의 동역자들, 12명의 교사들, 12명의 복음전도자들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12,000셀 선교비전 500을 이루고 여기 지역의 일대에서 이 지역의 건강 상기인데요. 이 부분에서 동서남북 사방으로 이렇게 그려보면은 복음의 전파자, 전도 받을 자들이 많지요. 일요일 선교사 주파성도 또한 있고, 계속해서 우리가 오후 2시 감사예배를 드리고, 또한 SNS나 이양호박사선행 TV 유튜브나 뭐 또 통해서나 또한 페이스북이나 블로그를 통해서나 또한 우리 사랑하는 현장에서의 우리 선교사님들도 섬기는 것이나 또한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헌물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같이 축원해주는 그런 기도와 함께 이 12가지 제가 쭉 해서 하나같이 딱 이렇게 따로따로 구분하지 않고 말씀을 일률적으로 했습니다만은 저는 늘 놓고 마음속으로 기도하겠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저의 이 아들의 낚시법이에요. 늘 기도하면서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살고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에 살고 하나님의 사랑에 산다면 그것이 바로 부흥의 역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반드시 주님이 이루어질 줄로 저는 강력하게 믿고 있어요. 저는 의심을 안 해요. 환경이 좀 어려울 수 있고 그냥 이렇게 찰싹거릴 수는 있지만은 흔들림이 없어요. 우리 주님이 하지 마라 그러면 나는 안 할랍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꽉 붙잡고 있는 거 보니까 어떠한 차원에서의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숨겨져 있다 생각해서 늘 끝까지 그냥 놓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답니다. 주님이 이루어주셔서 하나님께 거룩한 기쁨과 영광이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또한 아까는 신비적 기적이라고 했잖아요. 기적적 신비는 기적이 먼저 나오는 것은 뭐냐? 예수님이 부활의 기적이잖아요. 베드로를 또 만납니다. 바다의 어부답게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갈 때 다시 물고기 잡은다고 갑자기 했더니 다시 생활 현장으로 들어가 본 거예요. 실망해가지고도 그러고 절망해도 그러고 어찌됐든 믿음이 적은 상태에 있을 때 주님은 다시 부릅니다. 어디서? 그 현장에서 부릅니다. 그러면서 물고기 153마리. 모나미 볼판이 생각나나요? <laughs> 모나미 볼판 옛날에 보면 153이 적어져 있잖아요. 모나미 볼펜이 생각해도 뭔 상관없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불러가지고 물고기를 깊은 데로 이렇게 던지라 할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양호야, 네가 잘한다. 계속해라.
153마리를 우리가 안겨주는 그런 모습. 여러분의 이름을 다 대입해 보세요. 하나님의 기쁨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런 축복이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것, 미래의 현실, 결실 열려지는 것, 우리 주님 안에서는 다 이루어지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제가 이 사람을 낚는 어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의 그 십자가 전후라고 말했잖아요. 신비적 기적, 기적적 신비 잘 기억하세요. 이것은 제가 연구하면서 이렇게 언어적인 것인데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생각 속에 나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특별한 그런 의미적인 건 둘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구별하기 위해서 그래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의 사건은 신비적인 것이 많잖아요. 그죠, 여러분? 신비적인 기적이 많잖아요. 아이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다 신비적인 기적 아닙니까, 그것도요? 근데 아주 기적적인 신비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죠. 그래서 기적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예수님의 부활이 기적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만이, 아들만이 할 수 있는 기적이기 때문에 기적을, 미라클을 넣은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믿음이 적은 자가 되지 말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게 여기서 말하는 시몬 베드로와 그의 동생 안드레, 형제 안드레니까 에게 말한 거지만 우리에게 전부 말한 것이요. 그리고 여기서 뒤에서 보면 더 나아가서는요, 그물을 버려두고 쫓으죠. 근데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야고보와 그 형제도 불러가지고 저희도 배에서 그물을 깁는데 배가 더 어부였어요. 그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그 아비 세베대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모든 생계수단과 모든 아는 모든 일면식을 다 접어두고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 바로 주의 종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큰 은혜 축복 가운데서 날마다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